안녕하세요. 랜드고 세종최고부동산 세종부마입니다. 오늘은 보도자료 리뷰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보도된 지 조금 시간은 지났습니다만 시의성보다는 시사성에 포커스를 두고 기사를 리뷰해 보겠습니다. 지난 2021년 2월 15일 세종포스트에 보도된 내용입니다. 헤드라인은 세종시 역외소비 1위 오명, 수도권서 대부분 지출이라는 헤드라인의 기사입니다. 골자는 역외 소비율은 전년 대비 0.6%포인트 감소에 그쳤고, 역외 소비 중 수도권 점유율 66.8%포인트까지 확대되었다. 만약에 긴급 재난지원금과 여민전 지역화폐 효과가 없었다면 지역경제는 어땠을까? 하고 물음표를 던지면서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숙제 여전히 남아있다라는 제하의 기사입니다. 2012년 세종시 출범 이후 줄곧 역외 소비율 1위 오명을 안고 있는 세종특별자치시. 2020년 성적표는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코로나19 어려움을 겪어오면서도 일부 개선된 면을 보였으나 수도권으로의 역외소비 점유율이 66.8%포인트를 차지하는 등 여전한 과제도 노출했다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세종시 읍면동 생활권별 업소 매출액에도 큰 차이를 보여 지역경제 활성화에 어두운 단면을 보였습니다. 그나마 지난 3월에서 6월 사이 긴급재난지원금과 5월부터 현재까지 여민전 지역화폐 효과가 다행스럽기는 했는데요. 2월 15일 세종시가 제공한 2020년도 1년간 신한은행 카드 매출 데이터를 보면 세종시 역외 소비율은 2019년도보다 0.6%포인트 감소한 것으로 집계됐다고 합니다. 여민전 지역화폐로 이용된 농협이나 하나은행 카드 등을 제외한 신한카드 데이터만을 표출한 자료인 만큼 정확한 현주소라 할 수는 없으나 0.6%포인트 감소의 긍정적 단면이 위안이기는 합니다. 여전히 서울 중심주의 경향은 뚜렷했습니다. 역외 소비의 절반 이상 52.1%포인트는 여전히 서울 쏠림 현상을 드러냈고, 이는 전년보다 9.6%포인트 늘어나 되레 심화되었습니다. 경기도 13.8%와 인천 0.9%를 포함하면 수도권 점유율은 66.8%포인트까지 커집니다. 세종시 출범 후 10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주말이 되면 한산한 유령도시, 몸은 세종에 마음은 서울에란 신생도시의 아픔을 아직도 털어내지 못한 모습입니다. 인접 대전 지역 소비는 11.3%포인트로 줄어든 14%포인트로 확인되었고, 이는 상대적으로 가파른 코로나19 확산세가 영향을 미친 것으로 평가했고요.
대전 지역에서 소비 형태는 주로 백화점과 병원에서 높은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또 다른 지역에선 충남 6.5%, 충북 6.3%, 전북 1%, 제주와 강원도가 각각 0.7%, 광주 0.6%, 경남 0.6%포인트 등으로 조사됐습니다. 반대로 타 지역 인구가 세종시에서 돈을 쓰는 경향은 어땠을까를 살펴보았는데요. 유입인구의 소비 총액은 2019년 8,278억 원보다 1,149억 원이 줄어든 7,129억 원에 머물렀습니다. 역위 소비가 0.6%포인트 줄었지만 유입인구 소비 감소폭이 13.8%포인트로 오히려 더 커서 사실상 지역경제 활성화 효과로 이어지지 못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소비 금액이 가장 높은 곳은 조치원읍이 904억 원이고요. 가장 증가한 곳은 소담동 22.6%포인트, 가장 감소한 곳은 종촌동이 마이너스 24.6%포인트로 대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타 지역 방문객의 세종시 소비 점유율을 보면 대전시 16.3%, 충청북도 15.4%, 충청남도 11.4%, 충청권이 43.1%로 가장 높았고 경기도 18.4%와 서울시 11.8%, 인천시 3.9%포인트, 수도권 방문객 소비도 34.1%포인트로 분석되었습니다. 이는 정부 세종청사 및 국책연구단지, 지방자치회관을 찾는 민원인 및 업무 관계자 방문 효과로 보고 있습니다. 이 밖에 경남 3.6, 부산 3.0, 전북 2.8, 경북 2.6, 강원 2.5, 전남 2.3, 광주 및 대구 각각 2.1%포인트 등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렇다면 세종시 내부 업종별 생활권별 매출액 변화는 어땠을까요? 세종시 생활권별 매출액 변화의 지역별 편차가 두드러졌는데요. 세종시 내부의 전반 매출액은 2.4%포인트 정도 감소했습니다. 생활권별로 소담동 16.6%, 금남면 12.6%, 보람동 7.1, 전동면 5.9, 전의면 4.1, 연서면 2.9, 한솔동 2.2%에서만 매출액이 늘었고 종촌동 마이너스 18%포인트와 부강면 및 새롬동이 각각 마이너스 5.6%, 도담동 및 아름동이 각각 마이너스 4.9%, 연동면 마이너스 4.2%, 조치원읍 마이너스 3.2% 등 나머지 생활권도 감소세를 면치 못했습니다.
업종별 매출액 변화 중 증가 업종은 할인점과 슈퍼마켓이 가장 두드러졌고요. 의복과 의류, 실외 골프 및 스키, 가전, 온라인 거래, 가구, 약국, 자동차 서비스, 정육점, 편의점 매출액도 증가했습니다. 반면 양식과 중식, LPG, 스포츠시설, 노래방, 학원, 기타 요식업, 주유소, 한식, 자동차 용품 등의 매장에서는 전년 대비 매출 감소를 피하지 못했습니다. 세종시의 업종별 역외 소비 항목 순위는 역시나 비대면 전자상거래가 1위를 차지했습니다. 전자상거래 역외 소비 부문은 2019년도 3위에서 껑충 뛰었고요. 역외 소비의 28.4%, 6,104억 원은 온라인 거래에 집중됐습니다. 2019년도보다 1,402억 원 많아진 수치입니다. 이어 결제대행과 할인점, 슈퍼마켓 주유소, 한식 통신요금, 손해보험, 가전제품, 신차 판매, 개인병원 등이 뒤를 이었습니다. 세종시 도시성장본부장은 올해도 빅데이터 분석 결과를 공개해서 시민과 소통해 나갈 것이라 하면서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 확보한 유의미한 정보를 세종시의 정책 의사결정에 활용하는 한편 시민들에게 제공해서 시민 삶의 질 향상에 나설 것이라고 말했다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기사를 리뷰하면서 느낀 점은 세종시가 국가균형발전 계획에 의해 만들어진 계획 도시인 만큼 공공기관 이전 종사자들의 세종시 정착은 각자의 처한 사정과 형편에 따라 시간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만, 이는 결국은 시간이 해결자가 될 것으로 보이고요. 역외 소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다각적인 노력과 아울러 세종시로 정착률을 높일 수 있는 방안 마련과 함께 역외 수입 걱정을 안 해도 될 만한 자족기능, 즉 경제 기반을 조속히 갖추는 것과 일자리를 만드는 일이 무엇보다 중요하지 않을까 하는 짧은 소견입니다. 지금까지 저는 랜드고 세종 최고부동산 세종부마였습니다. 감사합니다.